오늘 우리 K증시는 전형적인 강세장의 조건, 즉 환율 급락에다가 외국인들이 막 몰려오는 그런 하루였는데 그런 것 치고는 상승폭이 그다지 크지는 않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올해 가기 전에 주식 대주주 양도세 기준 완화가 발표될지 그 여부와 상관없이 개인 투자자들은 일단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지금 매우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저는 이게 절대 나쁘다고 보지 않습니다. 아니, 막연한 꿈과 희망만 가지고 불확실한 미래에 내 자산을 담보 잡히는 것보다는 어차피 다 돈 벌자고 하는 건데 올랐으면 팔아서 수익을 챙기는 게 더 현명하다고 봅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조심해야 될 거는 이제 사실 오늘만 해도 외국인이 선물 순매수가 어마어마했는데 우리 K증시에서는 솔직히 외국인이 산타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미 차익 실현을 하고 나서 이렇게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걸 보면 갑자기 또 도파민이 솟구치면서 야, 이거 지금이라도 호랑이 등에 올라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들어갔다가는 또 물리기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떨줍 올팔만이 살 길이다. 그 와중에 미국에서는 수소트럭 제조사 니콜라 파산설이 또 불거지면서 역시 참 길에만 나가면 멀쩡히 잘 돌아다니고 있는 내연기관차를 다 밀어내고 친환경차 시대를 여는 게 얼마나 참 멀고도 험한 길인가 이런 평가가 이어지고 있는데 월스트리트 저널은 테슬라를 비롯해서 본격적으로 전기차 수소차 바람이 일어났던 게 바로 2020년이다. 그때 이제 코로나 팬데믹 터지면서 전 세계인이 그런 전염병 창궐 원인에 대해서 이게 다 기후 변화 때문이다 이렇게 쏠리면서 마침 또 코로나발 유동성이 각국 중앙은행에서 막 긴급하게 쏟아졌잖아요. 그래서 그때 2020년부터 2022년까지 2년간 상장을 했던 전기차하고 배터리 기업들 43개를 분석한 결과 이미 3곳은 파산 신청을 했고 2곳은 다른 기업의 피인수 합병되면서 간판을 내렸다고 파악이 됐어요. 그 다음 남은 38개 회사 중에서 18개는 자본잠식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유동성 위기를 겪고 있는데 여기 이제 니콜라, 피스커, 카누, 일명 이제 테슬라 워너비들이 포함이 돼 있다네요. 근데 이 18개 중에서 7개는 내년에 이제 현금이 고갈될 예정이고 현재 자금 조달을 시도는 하고 있는데 회사채는 뭐 이미 등급이 정크 등급까지 떨어져 있어가지고 두 자릿수의 이자를 내면서까지 자금 조달하기는 좀 힘들고 그렇다고 이제 유상증자를 하자니 이미 주가가 뭐 거의 껌값인데 <laughs> 여기서 증자까지 때리면은 그나마 지금 주가가 더 폭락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러면 주식담보대출 받은 거 털리면서 진짜로 폭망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하여튼 월스트리트 저널은 지난 닷컴 버블 이후 가장 insane한, 우리말로 미친 버블이 이 전기차 버블이었다고 하는데 지금 이게 꺼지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긴 이제 배터리도 전기차도 미국의 경우는 너무 많아가지고 좀 정리 좀 돼야 돼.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하여튼 그러면은 우리 K 전기차 업종은 다행인 게 이미 기존 완성차 제조사들, 현대차, 기아가 이제 전기차에도 진출을 하면서 뭐 하이브리드가 됐든 하여간 다양한 라인업을 갖추는 동시에 시장 변화에 이제 적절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하여간 이 전기차 업계도 역시 지금 1차 호황이 끝나고 구조조정 내지는 이제 정리매매 비슷한 국면에 들어간 거고, 중국도 당연히 테슬라 워너비 기업들이 많았었는데 뭐 헝다 전기차는 뭐 아예 헝다 그룹 자체가 자빠졌으니까 당연히 문 닫은 거고, 또 얼마 전에 바이톤이라고 그 CATL하고 텐센트가 투자한 전기차 제조사 있었는데 이것도 파산 신청했고요. 또 제웨이라는 그 업력 15년짜리 배터리 제조사가 최근에 공장 가동 중단하면서 구조조정에 또 돌입을 했죠. 그렇다고 이제 우리 K-배터리 업계도 예외는 또 아닌 게 당장 에코프로 그룹만 해도 우리 내일뉴스 미리 보기에서 전해드렸던 대로 11월 달에 그 포항 캠퍼스 채용 계획이 취소됐고요. 그 전 입사자들도 원래 이제 4조 2교대 공장 그 돌리려고 했는데 그 계획이 미뤄지면서 출근일이 역시 내년으로 연기가 됐죠. 이런 상황에서 주가가 올라가면은 그게 더 비정상인 거고요. 아니 2030년을 바라보기 전에 당장 이번 4분기 실적이 3분기보다 얼마나 더 망했는지 그거를 각오하는 게 지금 훨씬 더 현실적인 시장 대응입니다. 내년 초에 그 이번 4분기 실적을 보고 그때 가서 아 진짜 이제 실적은 바닥을 찍었다. 이거보다 더 나빠질 수는 없다. 그렇게 뭐 나름 합리화를 한다면 그거는 뭐 본인의 선택인 거고요. 그 와중에 바이든은 최근 지지율이 34%로 임기 내 최저치를 찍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자신의 최측근 참모들을 전부 소집해가지고 역정을 냈대. 지지율이 왜 이 모양이냐고. 지금 주식시장도 좋고 경제를 봐도 뭐 실업률이 역사적으로 최저치 수준인데 왜 내 지지율이 이 모양이냐고 생 난리 부르스를 쳤다고 합니다. 바이든 취임 직후 지지율이 54%였는데 만약에 지금처럼 이렇게 34% 수준으로 쭉 가면은 무조건 내년 11월 5일 대선에서 트럼프한테 깨지는 겁니다. 그 와중에 트럼프는 최근 기자간담회에서 당신이 이전 그 대선 때 얘기하기를 만약에 바이든이 대통령 되면 주식시장 폭망한다고 그러지 않았냐. 지금 보니까 아니지 않냐. 어떻게 된 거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트럼프가 지금 주가 올라가지고 부자들만 더 부자가 됐다고 말이야. 양극화를 더 부추긴 게 바이든이라고 이렇게 트럼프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발언을 해서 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내년에 트럼프가 다시 미국 대통령으로 돌아오면은 그럼 바이든의 치적을 지워버린다는 관점에서 연준을 또 막 매파적으로 잡아 돌리면서 월가를 잡돌이 들어갈 거냐 이런 해석이 또 등장을 하는데요. 그럼 이제 트럼프 1기 정부 당시에 트럼프 수혜주로 꼽혔던 가팜, 요거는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이제 JP모간, 골드만삭스, 엑손모빌, 쉐브론까지 이제 트럼프 수혜주로 꼽혔었는데, 근데 여기는 오히려 트럼프 임기 때보다 바이든 때 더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워싱턴과 월가는 지금 과연 트럼프가 1기 때처럼 친시장적인 스탠스를 2기 때도 유지를 할 거냐, 이 여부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트럼프의 어떤 광기를 잘 아는 사람들은 오히려 트럼프가 내가 그렇게 도와줬던 월가놈들이 바이든한테 부역을 했다고 자기가 다시 정권 잡으면 여기를 조져버릴 수도 있다고 또 경고를 합니다. 참나, 지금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정말 자고 일어나면 새로운 문물들이 막 쏟아지는데 미국 대통령 선거는 또 트럼프 대 바이든이야. 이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미국도 정치에 있어서만큼은 답이 없어요, 진짜. 그 와중에 오늘 이제 우리 K 엔터주들이 하나같이 다 처박았는데 그 원인은 역시 우리 K 정치입니다. 오늘 야당 민주당에서 현재 정부와 여당이 추진 중인 주식 대주주 양도세 기준 완화에 대해서 부자 감세라고 표현하면 조금 그러니까 주식 부자 감세라고 이렇게 규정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작년 통계를 보니까 이렇게 종목당 10억 이상 보유로 양도세를 낸 사람이 7,045명이었고, 아, 이렇게 많아? 그 세입이 이제 2조 1천억 원이었는데 이게 당장 펑크나면 그 돈 뭘로 메꿀 거냐고 사실상 이번 양도세 완화에 대해서 당론으로 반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아니, 그렇다고 민주당만 지금 잘못한다는 게 아니에요. 들어보세요. 아니, 이런 거 보면 진짜 표 계산하는 데 있어서는 보수고 진보고 전혀 포지션이 의미가 없어. 수시로 막 뒤집히거든요. 반면에 이제 용와대에서는 그 대통령실에서는 직전에 추경호 부총리한테는 이제 벤치를 맞았고 이번에 신임 경제부총리 후보자인 최상목 이 양반을 지금 잘 구슬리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 용와대에서는 1,400만 개인 투자자들이 이놈의 주식 양도세 때문에 연말만 되면은 리스크에 노출되고 또 피해가 반복되고 있다, 이렇게 입장을 내고 있어요. 사실 이게 작년 그 금투세, 그 금융투자소득세 과세를 2년 유예하는 조건으로 대신 종목당 대주주 기준은 그냥 10억으로 현행대로 유지를 하자고 여야 간에 합의를 한 건데 이거를 2년 되기도 전에 지금 또 손대려고 하는 거잖아요. 왜? 내년 총선 때문이지 뭐겠어요. 그러니까 이런데도 정치인이 뭐 우리 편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제발 좀 정신을 차리세요. 진정한 서민의 편은 같은 서민밖에 없어요. 런하 반갑습니다. 와, 오늘 날씨 진짜 장난 없네요. 원래 우리 겨울 날씨는 삼한사온이 특징 아닌가요? 이거는 삼한사냉 아니면 삼동사한, 왜 이렇게 지금 바뀐 거죠? 이것도 지구온난화 그 기후변화의 영향인가요? 제가 이제 원래 겨울생이라서 또 눈을 정말 강아지처럼 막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저희 집 그 근처에 국립중앙박물관 거기 눈 구경하러 간다고 나가다가 정말 한 20m <laughs> 가다가 바로 돌아왔어요. 하여간 이런 강추위 한파 관련주는 역시 K증시에서는 간편 결제 이쪽 아닐까요? 거기다가 야놀자 관련주도 슬쩍 넣어야지 이제 데이트는 역시 이제 뜨뜻한 데서.
자, 이제 산타랠리 공식 기간이 바로 내일 목요일부터 이제 시작을 합니다. 올해는 이미 근데 11월 말부터 산타랠리가 조기 시동이 걸려가지고 지금 뭐 정작 산타랠리를 기다리는 사람보다는 야, 이거 언제 끝날지 그 눈치 싸움 들어간 분들이 더 많죠. 그 전에 빨리 나부터 이제 탈출하려고. 이런데도 그놈의 마바라들은 산타랠리 변종 상품을 막 사람들한테 가스라이팅 하면서 종목 팔아먹고 다니는데, 뭐 당장 이번 주 금요일이 동지니까 동지 팥죽 랠리, 그리고 내년 초에는 떡국 랠리, 다음 발렌타인데이 랠리, 3.1절 랠리, 유관순 누나 랠리, 황사 랠리, 벚꽃 랠리, 아주 끝도 없어, 끝도 없어. 여기 대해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 리서치에서는 원래 산타랠리 공식 기간이 연말 5거래일 그리고 이듬해 새해 첫 2거래일 이렇게 총 7거래일인데 최근에는 산타랠리가 점점 기간이 길어지고 있다고 하면서 올해의 경우는 역대 최장 산타랠리가 이어질 거라고 전망을 합니다. 일단 증시 통계를 보면은 1928년부터 거의 100년 동안 이 산타랠리 공식 기간 S&P 500 지수 평균 상승률이 1.66%, 그리고 이렇게 산타랠리가 진짜 나오는 확률이 무려 79%였다는데요. 근데 올해의 경우는 산타랠리 시작도 전인 12월 1일부터 12월 초 10거래일 동안 3.3%가 올랐는데, 이렇게 12월의 경우는 첫 10거래일이 오르면은 마지막 10거래일도 상승할 확률이 높다고. 대신 그럴 때 평균 상승률은 0.88%로 앞에 말씀드린 1928년 이후 1.66%에 비해서 절반 정도만 오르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올해 만약에 산타랠리가 정작 공식 기간에는 힘이 빠져버리거나 아니면은 오바이트를 하게 된다. 그럼 제가 이거 분명 이것 때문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요거만 아니면 산타랠리는 올해도 반드시 찾아온다고 얘기를 했던 게 바로 중국의 부동산 경착륙, 중국 부동산 업체들의 파산 도미노, 요것만 아니면 이제 괜찮다고 했는데 지금 이쪽이 잠잠한 상황이고요. 대신에 돌발 이슈가 하나 터졌습니다. 바로 예멘의 후티 반군이 지금 수에즈 운하를 막아버리면서 글로벌 물류에 이제 차질이 빚어지고 있는데요. 이유는 뭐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공격에 대한 보복이라고 하죠. 근데 지금 문제는 이제 미국의 이 스탠스입니다. 미국에서 이 후티 반군을 이제 타격을 해야 되는데 지금 바이든은 좌시하지 않겠다 이 말만 계속 반복하고 그냥 다국적 해양 평화군 이런 것만 그냥 파견을 해놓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면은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제 바이든이 대놓고 야, 니네도 잘한 거 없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대응을 했는데 여기서 미군이 또 후티 반군을 공격하면은 이스라엘 편들어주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그럼 도와주려면 진작 도와줬어야지. 아니, 선 그을 때는 언제고 이제 또 편드냐. 그러면 또 이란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대해서 유엔 안보리 소집해가지고 미국은 약간 이제 제3자 입장으로 팔짱 끼고 방관하는 그런 쪽으로 좀 가고 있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수에즈 운하가 지중해랑 그 홍해 사이에 껴있기 때문에 유럽하고 아시아를 연결하는 그 무역 항로란 말이죠. 그래서 전 세계 물류의 30%가 이 수에즈 운하를 이제 통과하는데 이게 막히면 당연히 원유나 곡물 같은 원자재 수송에 차질이 생기니까 이거 가격 뛰고 인플레이션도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또 바이든 지지율 역시 이제 타겟이 되는데 왜 진작 28 전쟁 초창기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고 머뭇거리다가 지금 이런 사단 나게 만드냐고. 그럼 미국의 경우는 사실 차가 없으면은 동네 마트도 가기 힘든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물보다 사실 휘발유가 더 생필품인데요. 당장 이제 주유소 갔는데 평소보다 기름값 몇천 원 더 써야 된다. 이러면 당연히 바이든은 원망할 수밖에 없죠. 그럼 이제 바이든이 또 수에즈 운하 발 인플레이션 잡는다고 연준 동원해가지고 긴축으로 피말리기 들어간다. 그럼 이제 산타렐리도 결국 나가리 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아랍권에서는 이번 사태가 장기화될 조짐이 보인다고, 특히 이제 이스라엘이 하마스를 좀 우습게 본 것 같은데 그 하마스가 예상 외로 다양한 돈줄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 비용 조달하는데 아직까지 전혀 문제가 없다고 이렇게 분석들을 합니다. 그래도 이제 아직 국제 유가를 볼 것 같으면 워낙에 이제 바닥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조금 올랐다고 해도 아직 WTI 기준으로 이제 74달러 정도인데 여기서 만약에 계속 올라가지고 80달러를 뚫고 올라간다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투기 수요도 붙고 이런 식으로 좀 트레이딩 관점으로 올라탈 수 있다고 그렇게 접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골드만삭스는 글로벌 원유 수송은 뭐 여러 다양한 루트가 있기 때문에 원유 생산에만 차질이 생기지 않는다면 유가 상승 영향도 제한적일 것이라고 분석을 했고요. 대신에 이제 원자재 전문 기관인 토르토이즈 캐피탈 어드바이저스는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리스크 상승에다가 원유 공급 차질까지 예상이 되는데 이런데도 반대로 유가가 안 올라가면 그거는 진짜 내년 경제 전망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다 이렇게 보네요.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는 마침 산타렐리 또 얘기로 나오는 김에 웨드부시 모간에서 2024년 파괴적 기술 혁신을 일으킬 크리스마스 IT wish list 10가지를 공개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인공지능의 주류화. 이거는 이제 1995년에 인터넷이라는 게 처음 생긴 이후로 최고의 성과가 될 것이라고 보고, 미국의 경우는 올해 이제 정부 예산 중에서 AI 관련 예산이 1% 미만이었던 게 내년에는 IT 예산의 8에서 10%까지 급성장을 할 것으로, 또 향후 10년간 1조 달러의 지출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음 두 번째, 애플이 AI 앱스토어를 출시한다. 이제 애플이 내년 2024년 WWDC에서 AI 앱스토어의 개념을 공식적으로 도입할 거로 예상하고, 이거를 통해서 2025년까지 서비스 매출이 연간 50억 달러 증가할 걸로 예상합니다. 세 번째, 빅테크 업계의 M&A 증가. 이제 내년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이 자사의 제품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서 공공 및 민간 기업을 공격적으로 인수하는 등 빅테크 업계에서도 대규모 M&A가 이루어지는 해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업계의 어떤 M&A는 역사적인 시간이 올 것으로, 또 귀한 몸 대접을 받을 것으로, 이제 특히 AI겠죠.
다음 네 번째, 테슬라가 내년 2024년 말까지 3만 달러 미만의 차량을 출시한다. 주로 이제 멕시코 공장에서 생산을 해가지고 우리 돈으로 이제 4천만 원대 미만의 저가 전기차를 출시할 걸로 예상하고, 이걸로 인해서 테슬라의 판매량 판도를 크게 바꿀 것이다. 이거는 이제 중국 그 전기차랑 본격적으로 이제 맞다이를 뜨려고 테슬라가 준비하는 건데, 여기는 당연히 LFP 배터리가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죠. 다음 다섯 번째, 내년 2024년 기술주가 25% 상승할 것이다. 우리는 기술주 연착륙 주요 촉매제 역할을 하는 탄탄한 기업 지출 궤적에 힘입어서 주가도 25% 올라갈 것으로 예상한다. 다음 여섯 번째, 애플이 ESPN을 인수한다고? 그래서 드디어 애플도 이제 플랫폼의 OTT에 진출을 하는 거다. 다음 일곱 번째, 사이버 보안은 기술 분야에서 최고로 저평가돼 있는데 내년에 클라우드 전환이 더 본격화되면서 사이버 보안 부문은 부러움을 살 만한 위치에 올라갈 것이라고 합니다. 여덟 번째, 그 Magnificent Seven 있죠. 이게 기술주를 더 주가를 높게 끌어올릴 것이다. Magnificent Seven이 이제 FANG 그 다섯 종목 있잖아요. 애플, 메타, 넷플릭스, 알파벳, 아마존, 여기다가 엔비디아, AMD까지 합친 게 Magnificent Seven인데 이게 내년 2024년에도 30% 추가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보고 AI를 중심으로 기술주 상승을 주도할 걸로 예상합니다. 다음 아홉 번째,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를 위해서 추가 자본을 조달하고 슈퍼 앱 컨셉을 추진한다. 그래서 결국 2022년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지출한 440억 달러를 회수하는 원년이 내년 2024년이 될 것으로. 다음 열 번째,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은 내년 말까지 4조 달러의 매출을 달성할 것이다. 와, 대박이네. 그래서 이제 내년 2024년에 애플이 최초로 4조 달러 기업 되는 거고, 2025년 초에는 AI 혁명이 완전히 자리를 잡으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뒤를 바짝 쫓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이어서 오늘도 외국계에서 삼성전자 목표가 상향이 또 나왔는데, 이번에는 HSBC가 기존 목표가 95,000원. 사실 이것도 조금 비현실적으로 보이는데 이걸 오늘 11만 원으로 정말 서프라이즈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 근거로는 삼성전자가 내년 2분기부터 AI 중심의 투자에 힘입어서 HBM 매출이 50% 이상 삼성전자 HBM3에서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또 삼성전자가 지금 거의 완성 단계에 있다고 밝힌 on-device AI가 곧 갤럭시 시리즈에 이제 장착이 돼가지고 보니까 심지어 갤럭시 버즈 있잖아요. 그 삼성전자에서 나오는 무선 이어폰, 여기는 통역 기능이 장착된 AI가 들어가는데, 이런 걸로 인해서 내년 모바일 출하량이 올해 대비 11% 늘어날 것으로 본대요. 와, 통역 기능 이건 진짜 신박하다. 이것만 있으면 이제 여행 가든 아니면 외국인 만나든 다 해결되는 거잖아요.
다음 HSBC에서는 LG 에너지 솔루션에 대해서는 4분기 실적이 컨센서스 하회가 강력하게 예상된다. 그 이유는 전기차 생산 지연, 여기에 따른 배터리 수주 지연, 요걸로 본대요. 그래서 목표가를 기존 64만 원에서 이번에 58만 원으로 후려치고 대신 향후 리튬 가격 회복으로 배터리 수주 재개를 기대한다면서 투자 의견은 기존 매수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큰일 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매일 저녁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미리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이 추운 날에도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목요일 12월 21일은 드디어 우리 K증시가 공식 산타랠리에 들어가는 첫날입니다. 올해 이제 폐장일이 28일이니까 내일부터 목, 금, 다음 이제 월요일은 다음 주 크리스마스 휴장이니까 화수목 이렇게 되고 다음 1월 2일, 3일 이렇게까지가 공식 산타랠리 7 거래일입니다. 자, 내일 정부 일정 중에서 핵심은 아예 그냥 증시 테마를 정부에서 딱 두 개 찝어주는데 제목이 배터리, 헬스케어 등 신산업 생태계 사업 재편으로 두터워진다. 요겁니다. 헬스케어에서는 원격 진료 스마트 병원 요쪽으로 또 보죠. 거기다 또 보도자료도 내일 재사용 전지 안전성 검사기관 4호 지정, 배터리 재사용 시장 확대 돕는다. 요거예요. 다음 내일 또 중요한 정부 일정은 바로 벤처투자 촉진법 시행령 개정안 의결 이거고, 핵심은 스타트업도 벤처 대출 허용해 주는 거랑 기업 간 인수합병 규제를 완화해 주는 게 있으니까 증시에서는 창투사 업종의 주인공이죠. 다음 내일 산업부가 AI 자율제조 혁신 전략 포럼, 요거는 말 그대로 공장 자동화, 증시 테마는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내일 목요일 우리 이제 11월 생산자 물가지수 나오는데 앞에 말씀드린 수에즈 운하 이슈 때문에 이제 수입 물가에 또 빨간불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럼 관련주들, 수혜주들 또 잘 보셔야 되겠고, 또 내일 마침 일본이 11월 CPI 소비자 물가지수를 공개합니다. 다음 미국에서는 3분기 GDP 확정치 발표가 있고요. 또 내일 나이키 실적 발표도 예정돼 있습니다. 여기서 중국 쪽 올해 매출이 얼마나 좀 박살이 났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내일 우리 증시 일정은 포스코 그룹이 차기 회장 인선 절차에 들어갑니다. 회장이 누가 오든 간에 어쨌든 친환경 전환 이런 거는 이제 바꿀 수가 없을 텐데, 대신에 포스코는 여전히 철강이 주력 사업이고 메인입니다. 근데 오늘 신일본 제철이 미국의 US 스틸 인수를 하면서 철강 쪽에 또 지금 기류 변화가 감지가 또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 그야말로 엄동설한에 고생 많으셨고요. 근데 내일은 또 더 춥다 그러네요. 그래도 저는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